자, 반갑습니다. 드디어 이제 형사소송법 시간입니다. 형사소송법은 여러분 좀 이 절차법이 돼서 여러분 참 이해하기 좀 어려울 거예요. 형법은 여러분 좀 이해하기 좀 수월한 편인데 그래도 형사소송법은 아주 여러분의 생소한 어떤 용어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형사소송법은 이 용어의 개념만 정확히 이해해도 형사소송법의 상당한 부분을 이해했다고 볼 수 있고, 또 우리 경비지도사 시험 문제도 이 용어의 범주에서 크게 많이 안 벗어납니다. 그래서 이 용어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용어의 개념을 이해한 다음에는 각종 어떤 절차 있죠. 흐름도가 있습니다. 뭐 사람을 체포하는 절차, 구속하는 절차, 공소 제기하는 절차, 공판하는 절차, 이런 절차의 흐름을 머릿속에 잘 그리면서 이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요. 왜냐하면 절차법이기 때문에 무미건조해요. 단순한 절차를 기록한 거라서요. 형사소송법은 뭐 죄를 짓지 마라, 살인 강도해가지고 이건 도덕적 요소가 들어있지만 형사법은 도덕적 요소가 없어요. 윤리 도덕적 색채가 하나도 없습니다. 굉장히 무미건조하고 딱딱한 법이에요. 모든 절차법이 다 그래요. 그래서 좀 딱딱하지만 용어의 개념만 정확히 이해하면 어쩌면 다른 법보다 더 쉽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형사소송법 한번 한 방에 뽀개게 되는데 제가 한 2시간 정도에 걸쳐서 한번 마무리 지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자, 그 목차를 보면 크게 보면 우리 형사소송법은 서론이 있고 수사 절차, 공소 제기 절차가 있어요. 그 다음에 공판 절차, 상소 절차, 그 다음에 기타 절차는 약식 절차, 직결 심판 절차. 그 다음에 각종 형사법에 나오는 각종 법칙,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각종 법칙 일종의 용어예요. 법칙, 그 다음에 용어, 뭐 이런 것 순서로 진행되는데, 전반적으로 이 순서에서부터 2번부터 3번, 4번 순으로 진행되는데, 이러한 법칙들은 이 2, 3, 4 중간중간에 적용되는 법칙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형사법은 형사 절차를 규정한 절차법이죠. 그래서 수사 절차, 공소 제기 절차, 또는 기소 절차, 또는 소추 절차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공판 절차는 재판 절차예요. 공개적으로 재판한다 해서 공판이라고 보는데 재판 절차입니다. 그 다음에 판결이 확정되고 나면 형을 집행하는 절차. 크게 이렇게 네 가지 절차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러한 세부적인 절차를 규정한 법, 형사소송법. 우리나라 형사소송법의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 민사소송법도 기본 원리가 있었죠. 형사소송법의 기본 원리, 기소독점주의, 국가소추주의, 기소편의주의. 요거 한 세트입니다. 예를 들면 기소는 검사만이 독점한다. 이게 기소독점주의예요. 그 중에서 국가소추주의니까 국가기관인 검사만이 독점한다. 이게 국가소추주의입니다.
기소 편의주의는 기소를 할 수 있는, 공소 제기를 할 수 있는 어떤 범죄 혐의는 존재하는데, 뭐 피해자와 관계, 피해액, 뭐 범행 당시의 상황, 범행 동기, 뭐 이런 것을 고려해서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지 않는 주의, 이게 기소 편의주의입니다. 그래서 이 기소 독점주의와 기소 편의주의 이 두 가지가 맞물려서 이거하고 수사권하고 맞물려서 검사가 검찰권을 뭐 남용한다, 이런 비판을 많이 받고 있죠. 그래서 뭐 현 정부에서 공수처 같은 것도 만들었는데 과연 공수처를 잘 만들었냐 못 만들었냐 하는 것은 제가 이건 형사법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경찰 면접 주제로 제가 다룬 적이 있어요. 자, 요 용어의 세계 개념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불고분리의 원칙은 검사가 공소장에 공소 제기한 범죄 사실에 대해서만 심리할 수 있고 공소장에 기재되지 아니한 범죄 사실은 판사가 심리하지 못한다는 원칙입니다. 이걸 불고분리라 불러요. 불고분리. 아시겠죠? 그 공소장에 절도가 적혀있으면 절도죄에 해당되는 거 안 되는 것만 재판할 수 있어요. 절도죄를 강도죄로 심리할 수는 없다. 아시겠죠? 그게 불고분리입니다. 탄핵주의란 말이 정말 어렵죠? 탄핵주의, 탄핵주의, 탄핵주의. 탄핵주의는 직권주의와 당사자주의를 합친 용어입니다. 탄핵주의는. 이 탄핵주의는 뭐냐면 소추기관의 공소 제기에 의하여 법원이 공판 절차를 개시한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소추기관하고 재판기관이 분리되어 있음을 전제로 하는 주의입니다. 우리나라는 소추는 검사가 하고 재판은 법원이 하죠. 분리되어 있어요. 이걸 탄핵주의라고 불러요. 탄핵주의 반대 용어는 주문주의입니다. 나중에 나오겠지만. 그래서 주문주의는 재판기관과 소추기관이 분리 안 되어 있습니다. 법원이 스스로 소추도 하고 재판도 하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권한이 법원에 집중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예를 들면 우리 뭐 조선시대 사토재판 같은 거 규문주의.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자, 그래서 탄핵주의라는 용어를 이해해 두시고, 여기는 직권주의 당사자주의가 되고 뒤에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두변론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법정에서는 검사와 피고인 변호인이 입으로 자기 주장을 얘기하고 뭐 이런 것이 원칙입니다. 이게 구두변론주의. 서면중심주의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자유심증주의. 이거 굉장히 어려운 용어예요. 이거 나중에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증거의 증명력은 법관의 자유 판단에 따른다는 주의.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용어예요.
나중에 설명하고, 그 다음에 실질적 진실주의 또는 실질적 실체적 진실을 추구한다. 자, 우리 민사소송에서는 형식적 진실주의를 추구한다고 그랬죠? 실질적 실체적 진실을 추구한다는 말은 검사의 공소 제기가 있으면 중간에 피고인이 자백을 하든 뭐 어떻게 했든 간에 판사는, 법원은 그 사람이 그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맞는지 끝까지 진실을 규명한 것을 원칙으로 한다는 거예요. 이걸 실질적 실체적 진실주의라고 합니다. 자, 시험 문제 우리나라 형사소송법의 기본 논리로 볼 수 없는 것은 뭐 이렇게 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정도는 여러분 알아두셔야 된다. 여러분 제가 만든 요 자체 교재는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만은 기억해 두시고요. 자, 형사소송 절차에서 그 진행의 주도적 지위가 검사와 피고인에게 있는 소송 구조는 뭐냐? 자가 이게 당사자주의냐 직권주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형사소송에서는 당사자는 검사와 피고인입니다. 재판의 당사자, 검사가 공소제기를 하면 피고인은 방어를 하죠. 그래서 검사와 피고인이 소송의 당사자입니다. 이 두 사람에게 주도적 지위를 주는 것을 당사자주의라 부르고, 법원이 소송의 주도적 지위를 갖게 되는 것을 직권주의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형사법은 당사자주의와 직권주의를 섞여 있는 혼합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아두시고요. 결국은 이 두 가지는 탄핵주의에 포함된 내용입니다. 탄핵주의 안에 어떤 경우는 당사주의, 어떤 경우는 직권주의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기출문제 볼까요? 우리나라 형사소송법의 기본 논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규문주의를 취하고 있다. 이 바로 틀렸죠? 규문주의는 이조시대, 조선시대 사토재판입니다. 소추기간과 재판기간이 하나의 기간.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시대는 말이죠. 예를 들면 뭐 고을 사또가 뭐 형방 보고 어떤 놈을 잡아와라. 그럼 잡아오면은 지가 경찰도 하고 검사 역할도 하고 판사 역할도 다 하는 거예요. 이게 규문주의, 쉽게 말하면. 탄핵주의를 배척하고 있는 게 아니고 탄핵주의를 취하고 있죠. 국가소추주의를 취하고 있죠. 답은 3번이네요. 당사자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직권주의를 보충주의로 가면 되는데 이 부분이 틀렸어요. 직권주의를 기본 구조로 하면서 당사자주의 요소를 보충주의로 가면 됩니다. 즉 법원이 소송 주도권을 갖고 있으면서 검사와 피고인 변호인 때 반대신문의 기회를 준다든지 진술의 기회를 주는 그런 당사자 요소를 보충적으로 가미한 구조입니다. 마치 우리나라 통치 구조가 대통령 중재를 채택하고 있으면서 의원 내각 교서를 8가지 측면에서 가미하고 있죠. 그거하고 비슷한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직권주의가 원칙이다.
그래서 우리 형사소송에서는 3주체는, 소송의 3주체는 법원과 피고인과 검사입니다. 그 중에서 피고인과 검사가 당사자입니다. 그래서 법원이 소송의 주도권을 가지면 직권주의, 야들이 가지면 당사자주의. 민사소송의 3주체는 법원과 원고, 피고죠. 그러니까 원고가 소를 제기하고 피고는 소송을 당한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당사자가 원고, 피고가 당사자가 됩니다. 민사소송에서. 아시겠죠? 용어도 요는 피고인, 요는 피고죠. 3주체 알아두시고요. 수사 개시의 단서입니다. 수사 개시 단서는 수사기관이 어떤 범죄 사건에 대해서 주관적 혐의를 가지게 된 원인입니다. 주관적 혐의가 있으니까 수사 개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수사의 개시의 단서는 수사기관은 주관적으로 범죄 혐의가 있다고 판단한 때는 객관적 혐의가 없을 경우에도 수사를 개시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객관적 혐의가 있어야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주관적 혐의만으로도 수사를 개시할 수 있다. 검사나 경찰이 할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그러나 나중에 공소 제기는 검사가 범죄 사실이 객관적으로 좀 인정이 돼야만 공소 제기할 수도 있어요. 공소 제기는 검사의 주관적 어떤 판단만으로 공소 제기할 수 없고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공소 제기할 정도의 범죄 사실이 인정돼야만 공소 제기할 수 있습니다. 수사하고 공소 제기는 다르다. 자, 그래서 수사 개시 단서에 보면 수사기관 자신의 체험에 의한 경우는 현행범 체포, 변사체 검시, 불심검문가 되겠습니다. 물론 현행범 체포는 여기는 검사나 사법경찰관이 대부분 현행범 체포하니까 여기 넣어놨지만 현행범 체포는 타인의 체험, 일반인이 체포해서 수사기관에 인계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현행범 체포는 수사기관의 자신의 체험에 의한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타인의 체험에 의한 경우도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변사체라는 것은 사망의 원인에 의심이 있는 사체입니다. 변사체 또는 변사자, 변사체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옥상에서 누가 뛰어내렸다. 그런데 이게 자살인지 아닌지 불명하다. 그러면 변사자 또는 변사체입니다. 그러니까 변사체를 그 시신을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이 육안으로 자세히 사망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는 게 검시입니다. 육안으로 살펴보는 거예요. 뭐 부검을 해보려고 하면 그거는 검증이라고 해요. 이건 육안으로 살펴보는 정도, 좀 가볍게 보는 거죠. 검시. 부검을 해본다, 뭐 배를 갈라본다, 머리를 갈라본다, 이건 검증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때는 영장이 있어요. 변사체 검시는 영장 없이 할 수 있는데 검사가 기본적으로 검시권을 갖고 있습니다. 불심검은 여러분 다 알죠. 수사의 단서입니다. 그 다음에 타인의 체험에 기한 경우는 주로 고소, 고발, 자수입니다. 고소, 고발, 뭐 고소권자 또는 제3자가 하죠. 자수는 범인 스스로 수사기관에 내가 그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고 인정하는 겁니다.
자, 다음 중 수사 개시의 단서로 볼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타인의 체험의 기항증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증거조사와 증거수집인데, 증거조사는 법원이 공판 절차에 행하는 소송행위입니다. 그럼 재판 단계에서 하는 행위라는 얘기죠. 증거조사는. 그런데 증거의 수집은 수사기관 행위입니다. 수사기관은 검사와 사법경찰 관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증거조사와 증거수집도 다르다. 그 다음에 고소와 고발의 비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여러분 고소 같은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소 고발은 주체, 대리, 기간, 취소 시기, 재고소, 재고발 등 여러 가지 기준에 의해서 서로 구별됩니다. 같은 듯 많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고소는 고소할 수 있는 고소권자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소권자는 피해자가 대부분이 고소를 하지만 피해자가 아닌 자도 고소할 수 있어요. 피해자가 미성년자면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이 할 수도 있습니다. 피해자의 배우자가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친족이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자의 명예훼손죄 같으면 피해자의 배우자나 친족들이 할 수 있죠. 아들, 딸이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소할 사람이 없는 경우에는 검사가 고소를 할 사람을 지정하는 특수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을 지정고소권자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 다 합쳐서 고소권자입니다. 고소권자가 고소할 수 있어요. 그런데 고발은 범인 또는 피해자 이외의 제3자입니다. 범인이 수사기관에 신고하는 건 자수라고 그랬죠. 그럼 범인과 피해자 이외의 자입니다. 고발, 제3자가 고발자입니다. 그 다음에 고소는 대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회사 대표가 어떤 사건을 고소하고 싶은데 자기가 바쁘면 자기 밑에 어떤 이사를 대리권자로 지정해서 위임장을 줘서 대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고소를 했다가 고소를 취소할 수도 있는데 취소의 대리도 역시 가능합니다. 근데 고발은 제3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제3자가 하는 걸 다시 누구한테 또 대리하게 할 수 없죠. 그러니까 대리 자체는 고발 대리도 안 되고 고발했던 것을 취소하는 것도 대리할 수 없습니다. 고발자 본인만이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고 대리할 수 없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고소기간은 친고죄와 비친고죄가 나눠집니다. 형법의 친고죄는 제가 3호 업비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친고죄는 범인을 안 날로부터 6개월 안에 해야 돼요. 3호 업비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A라는 사람이 나를 모욕하는 걸 알았다. 그럼 범인이 누군지 알았어요. 그럼 그때부터 6개월 안에 고소해야 돼. 6개월을 지나면 여러분 고소기간이 경과되어 있기 때문에 고소를 안 받아줍니다.
우리 뭐 용어로는 각하 처리하는 게, 각하 처리, 각하 처리. 그러나 비친고죄는 고소기한이 제한이 없어요. 뭐 사기죄, 뭐 1년, 2년 지나서 할 수 있죠. 아무 제한 없어요. 절도죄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발은 고발 기간에 제한이 없습니다. 제한이 없어요. 아시겠죠? 언제든지 할 수 있다. 예를 들면 뭐 국세 포탈 사범을 알았다. 누가 막 세금 많이 빼돌린 걸 알았다. 그럼 언제든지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고소의 취소는 시기가 있습니다. 친고죄의 경우는 1심 판결 선고 전까지 해야 돼요. 예를 들면 A가 나를 여러분을 모욕했는데 고소를 했어요. 근데 재판 도중에 이 사람이 잘못했다 하고 죽을 죄를 짓다고 봐달라 하면 1심 판결 선고 전이라면 고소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모욕죄의 고소를. 1심 판결입니다. 판결 선고 전까지 말써요. 1심 판결 선고 후에는 고소 취소 안 돼. 그러나 비친고죄는 고소 취소에 제한이 없습니다. 항소심에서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발은 취소시 역시 제한이 없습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뭐 전속 고발은 뭐 있는데 전속 고발까지는 여러분 안 나올 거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재고소, 재고발인데 재고소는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고소를 한번 했다가 취소했어요. 취소해놓고 다시 고소한다. 동일한 범죄 사실로 다시 고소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게 원칙입니다. 다만 고소를 취소했다가 다시 고소할 수 있는 예외적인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동일한 범죄 사실이라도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었을 때는 새로운 증거를 첨부해서 다시 고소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재고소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고발은 취소했다가 다시 재고발 가능하다. 그런 뜻입니다. 자, 고소 고발의 차이 확실히 하셨죠? 정리해 볼까요? 고소를 취소한 자는 다시 고소할 수 없다. 단 새로운 증거가 있으면 다시 고소할 수 있다. 고소 또는 취소는 본인이 직접 하거나 대리하게 할 수 있다. 설명했죠? 고소의 대리, 취소, 고소, 취소 대리도 가능하다. 고소는 구술 또는 서면, 이거 잘못됐네요. 구술 또는 서면으로, 요 구술은 필요 없죠? 검사나 사법경찰관에게 하여야 한다. 맞죠? 자, 고소는 구두 고소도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근데 실무상으로 실제 구두 고소하면 고소장을 쓰락하죠. 근데 우리 형사소송법에는 구두로 고소가 가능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수사기한이 되니까 법관에게 고소하는 것은 안 됩니다. 그럼 고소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고소는 수사 개시의 단서가 된다. 됐죠? 아까 고소, 고발, 자수 설명했잖아요. 자, 전속 고발은 참고로 전속 고발은 뭐냐면 반드시 고발이 있어야 수사가 가능한 거예요. 예를 들면 공정거래법 위반 사건은 검찰총장, 경찰청장, 감사원장 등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반드시 고발이 있어야 검사나 경찰관이 수사 가능해요. 또 감사원에서 감사 가능한 겁니다. 이게 전속고발이에요. 공정거래위원회 고발이 선행돼야 수사도 할 수 있고 감사도 할 수 있는 것이 전속고발이죠. 기출문제 18에 25번 고소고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피해자가 아니면 고발할 수 없다. 이거는 고발은 아까 제3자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틀렸죠? 고소를 취소한 자는 다시 고소하지 못한다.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고소 취소는 대리인으로 하여금 하게 할 수 있다. 맞죠? 고소와 고발은 서면 또는 구술로서 검사 또는 사법경찰이 된다. 이것도 맞죠? 그러니까 고소 고발의 주체에 대해서 묻는 질문이지 않습니까? 자, 먼저 이런 문제는 여러분 나오면 이제 충분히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엔 이제 형사소송법 초반부 한 20분 정도 걸리는데 1강은 여기서 마치고 쉬었다가 제가 모임이 있어서 나갔다가 저녁에 다시 2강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